안녕하세요. 네, 저번에 우리 김완선 언니 안무 짜주신 장근배 교수님인데 그때 분위기랑 되게 틀려지셨네요.
안녕하세요. 살 더 뺐어요. 그때 약속 드렸죠. 살 더 뺀다고. <laughs> 살 좀 더 빼고 메이크업 좀 했습니다.
어머, 그때랑은 또 틀린 것 같아요, 되게.
네.
우리 팬이 오빠 안녕하세요 라고 지금 인사하시네. 오빠 스타일인 것 같은데, 어머. 잠깐만, 우리 딴 분들은 나와도 괜찮나?
네, 상관없어요.
예, 예.
저 아이스크림 먹고 있었습니다.
오늘 공연이 몇 시까지죠?
녹아가지고.
몇 시간 하는 거죠? 1시간,
일단 1시간 반인데요. 앵콜 나오고 뭐 하면은 한 2시간까지도 아마 있지 않을까요?
2시간 반, 2시간, 2시간에 무대를 다 춤을 추셔야 되는 거예요.
네, 저희 중간중간에 들어가고 이제 음악들도 계시니까 이제 세션분들하고 같이 밴드 하시는 분들도 하고 저희 춤 부분만. 네.
저희 지금 팀원들 의상 보셨죠, 오늘?
아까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로비를 올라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.
오늘 가장무도의 스타일로 왔는데, 머리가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은 스타일로 다이렉트를 막 이렇게 했는데, 제 의상이나 이런 건 어떠신 것 같아요? 너무, 너무 섹시한가, 근데? 너무 야한가?
섹시하십니다.
감사합니다. 장근배 교수님이었어요.
나 공연 화이팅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